하루 10분 디지털 경제 뉴스, 디지털투데이 데일리픽입니다. 삼성전자가 내년 1월 공개할 것으로 예상되는 갤럭시 S21 시리즈 홍보 영상이 유출됐습니다. 안드로이드 폴리스 등 외신이 공개한 영상에 따르면 갤럭시 S21과 갤럭시 S21 플러스 두 제품은 디자인 면에서 거의 비슷합니다. 뒷면 카메라 모듈이 빈 공간 없이 뒷면 왼쪽 위에 배치됐고 두 제품 모두 1200만 화소의 메인 카메라와 초광각 카메라, 6400만 화소 망원 카메라까지 총 3개를 갖췄습니다. 특히 최상위 모델인 갤럭시 S21 울트라는 엣지 디스플레이가 적용됐는데요. 뒷면에는 1000만 화소의 망원 카메라 2개와 1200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에다 1억 800만 화소 메인 카메라까지 4개의 카메라를 탑재했습니다. 전작인 갤럭시 S20 울트라에 있던 심도 센서 대신 레이저 자동 초점 센서가 달린 것도 특징입니다. 외신들은 삼성전자가 내년 1월 14일 언팩 행사를 통해 갤럭시 S21 시리즈를 공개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판매는 2주 뒤인 1월 29일부터 시작될 전망입니다. 갤럭시 S21 시리즈는 전작인 갤럭시 S20보다 가격도 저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전자는 접었다 펴는 폴더블폰을, LG전자는 말았다 펴는 롤러블폰을 앞세워 내년 프리미엄 스마트폰 시장을 공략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는 내년에 3개 이상의 폴더블 스마트폰을 출시합니다. 내년에는 화면을 위아래로 접는 갤럭시 Z 플립3, 화면을 옆으로 펼치는 갤럭시 Z 폴드3, 라이트 버전인 갤럭시 Z 폴드 FE 등이 출시될 전망입니다. 삼성전자는 이 중 갤럭시 Z 폴드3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갤럭시 Z 폴드는 S펜과 카메라를 디스플레이 안에 숨기는 언더 디스플레이가 적용될 전망입니다. 또 갤럭시 노트 시리즈 대신 갤럭시 S 시리즈와 폴더블 Z 시리즈를 메인 라인업으로 삼을 것으로 점쳐집니다. LG전자는 폴더블폰 대신 롤러블폰 상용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롤러블폰은 두루마리처럼 옆으로 말아서 펼치는 스마트폰입니다. 폴더블폰보다 한 단계 진화된 폼팩터로 불립니다. 최근 LG전자는 LG 롤러블폰으로 추측되는 모델을 이통3사 전산망에 등록했습니다. LG전자 롤러블폰은 늦어도 내년 3월 말에 출시될 가능성이 큽니다.
애플이 에어팟 맥스 헤드폰을 공개했습니다. 풍부한 하이파이 고음질과 노이즈캔슬링 등 다양한 기능과 성능을 갖춘 전문가용 블루투스 무선 헤드폰입니다. 에어팟 맥스는 귀 전체를 덮는 형태인 오버이어 디자인을 적용했으며 적응형 이퀄라이저와 주변의 소음을 줄여주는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돌비 애트모스 공간 음향을 지원합니다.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 맞춤형 디자인이 가능한 점도 특징이죠. 색상은 스페이스 그레이, 실버, sky blue, 그린, 핑크까지 5종을 선택할 수 있으며 귀가 닿는 이어 쿠션 부분도 교체할 수 있습니다. 음악 재생 시 최대 20시간까지 지속 가능한 배터리가 내장됐습니다. 블루투스 5.0 무선 연결을 지원하며 유선 연결은 애플 전용 라이트닝 포트만 가능합니다. 가격은 $549로 국내 출시가는 71만 9천원으로 정해졌는데요. 미국을 포함한 25개국에서 오는 15일부터 배송되지만 국내 출시 시기는 아직 미정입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가 실리콘밸리를 떠나 텍사스로 사는 곳으로 옮겼습니다. 테슬라나 스페이스X 본사 이전이 아닌 개인적인 거주지 이전입니다. 그동안 일론 머스크는 주 정부의 규제에 대해 지속적으로 불만을 표해왔습니다. 특히 올해 코로나19 봉쇄 조치 이후 실리콘밸리에 위치한 테슬라의 공장도 가동이 중단돼 전기자동차 생산에 차질을 빚었습니다. 캘리포니아의 높은 소득세율 또한 머스크의 이사 이유입니다. 캘리포니아주 소득세율은 13.3%로 미국에서 가장 높은 반면 텍사스주는 개인 소득세가 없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500억 달러 상당의 스톡옵션을 받을 예정인데 만약 이 스톡옵션을 행사한다면 이번 이주로 수십억 달러의 절세가 가능합니다. 중장기적으로 일론 머스크의 사업 또한 옮겨갈 수 있을 전망입니다. 현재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본사는 캘리포니아에 있습니다.
카카오커머스의 라이브 커머스 카카오 쇼핑 라이브가 일반인 시연 모델 공개 모집 이벤트 1인자를 엽니다. 1인자는 일반인 인싸 모의자의 준말로 카카오 쇼핑 라이브가 처음 진행하는 시청자 참여형 이벤트인데요. 모집 분야는 패션, 뷰티, 식품으로 이 중 하나의 아이템을 선정해 제품 소개, 시연, 나만의 팁 등을 포함한 영상을 찍어 유튜브에 올리면 응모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 쇼핑 라이브는 이달 말까지 내부 심사를 통해 우선 분야당 10명씩 총 30명을 선정해 라이브 방송 출연 기회를 준다는 계획이죠. 출연자 중 이용자에게 가장 많은 호응을 얻은 사람 3명을 분야별로 선발해 상금 300만 원을 줍니다.
이제 근로자 연말정산과 주민등록등본 발급 등의 민간인증서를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정부는 내년 1월부터 국세청 홈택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와 행안부의 정부24 주민등록등본 발급 서비스, 국민권익위원회의 국민신문고 등 주요 공공 웹사이트에 민간인증서를 도입합니다. 연말정산을 하려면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홈페이지에서 간편 서명을 누르면 이용 가능한 민간인증서 목록이 제시되고 이 중 자신이 보유한 민간인증서를 선택하면 됩니다. 이용할 수 있는 민간인증서 서비스 업체 후보는 카카오, KB국민은행, NHN페이코, 한국정보인증, 패스 5개입니다. 정부는 현재 이들 사업자의 보안을 점검하고 있으며 이달 말 시범 사업자가 선정되면 내년 연말정산에 민간인증서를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금융 분야에서도 민간인증서 개발과 민간 전자서명 기술이 확대됩니다. 10일부터 전자서명법 개정에 따라 정부의 공인인증서의 독점적 지위가 사라지고 공인인증서도 여러 인증서 중 하나와 같아집니다.
약 3,800만 명이 가입해 있는 실손의료보험이 세 번째 개편에 들어갑니다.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비급여 진료를 많이 할수록 보험료를 더 내게 되는 것이 핵심이죠. 자기 부담률을 높이고 비급여 진료는 특약으로 분리하는 방안도 포함됩니다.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은 이 같은 내용을 담은 4세대 실손보험 개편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보험금을 많이 받은 사람은 할증을 하되 다수의 일반 가입자들에게는 보험료를 일부 깎아주겠다는 것인데요.
금융위원회는 전체의 1.8%가 할증이 적용되지만 25.3%인 대다수는 할인받고 지금대로 보험료가 유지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코스피가 이틀 만에 다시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9일 코스피는 전날보다 54.54포인트 오른 2755.47에 장을 마치며 사상 최고가를 갈아치웠습니다. 전날 하락하며 2700선까지 밀렸던 코스피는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에 힘입어 상승폭을 확대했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각각 3,106억 원과 1,621억 원을 순매수했고 개인이 5,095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3% 이상 올라 신고가를 기록했고 LG화학과 현대차도 상승 마감하는 등 대부분의 종목이 올랐습니다. 다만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약세로 장을 마쳤습니다. 코스닥 역시 전날보다 6.97포인트 오른 913.81에 마감했습니다.
행복한 하루 디지털투데이였습니다.